옆에 시체 어디 있어? 그 AK 들고 있던 애 시체 어디 있어?
그 시체. 그니까 그 시체 먹어야 되는데.
저기, 저기, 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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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 아, 도로야. 차 도로, 차 도로.
아니야, 저건 튕겨 나간 거고.
아, 먹었다. 뭐 안돼.
박스를 찾아요,
나
먹었다.
박스.
망했다, 망했다. 쟤 먹었어. 총 먹었어.
아, 북탄.
차로 밀어.
어, 이거 뭐?
아,
아, 왜 안 돼? 쳤는데. 아, 이거 쳤는데 이거 뭐야 이거? 말도 안 돼.
이거 꿀잼이다 이거.
말도 안 쳤는데. 쳤단 말이야. 나 분명히 쳤단 말이야.
오, 야, 나이스.
이 나쁜 놈아. 이 나쁜 놈아.
난리다, 난리.
나 빨리. 어, 안 돼.
아, <laughs> 존나 웃겨.
걔 어딨어?
얘 시체 어디야? 얘 시체. 얘 시체 먹어야 돼, 나 지금.
아니, 안 죽지 않았나?
아, 죽었어요, 죽었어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닌가?
아니, 얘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AK 아니야.
아니에요?
저쪽이야, 저쪽이 있는데?
제가 네 명을 총 먹겠다.
어, 석궁이다.
석궁과 AK의 싸움. 오, 오, 낚시다.
오.
아.
예, 끝.
<laughs>
<laughs>
나쁜 놈들아. 나쁜 놈아.
아.
애들 이거 킬 로그 보고 꿀잼으로 보겠다.
나쁜 놈아. 나쁜 놈아.